리버풀 스트릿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토트넘 구장에 있는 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축구 보기에 아주 잘 떴고 안성맞춤 날인 것 같네요. 내려가서 그냥 길 찾을 필요 없이 이 사람들 따라서 가면 됩니다. 토트넘 굿즈샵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Away.
62파운드. 아,
Away라서 싸.
아, away라 쌌구나.
그래서 이게 팬티 edition이라고 놀림을 많이 받아.
팬티 145 곱하기 1870 하면은 27만원.
일단 난 바람막이 한번 보고 올게.
아니, 키즈 거 제일 큰 거 사면 안 들어갈라나?
이거 싸네.
근데 어차피 우리 안 입을 거라서 그냥 키즈 거 하나 들고 갈까? 어차피 안 입을 건데.
그럼 왜 사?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기념품 샵에서 이렇게 키링 3개 사서 입장줄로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들어간다. 표랑 짐검사 다 하고 스타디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설레는군요. 예, 재밌겠다. 와우. 배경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거를 당장 뜯어야 돼.
<laughs> 오, 여기 괜찮다. 와, 잔디 상태가 진짜 한국이랑 너무 차이 난다.
잔디 미쳤다 진짜. 잔디 봐.
자리에 딱 앉았는데 저기 맨 뒤랑 조금 더 가까운 좌석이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완전 피파 게임할 때 모니터로 보던 화면이 지금 눈앞에 딱 펼쳐져 있는데 아주 미쳤습니다.
Lots of cheers might have, yeah. So, but what about fans? You must have had lots of fans that have seen this. Yeah, obviously Tottenham fans.
No, thank you.
토트넘은 이제 빠른 패스와 이제 점유율 축구. 압박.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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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게 이제
아니, 20초 만에?
그냥 본머스가 한 방 있는 팀이에요. 역습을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걸 좀 관람 포인트에 삼으면 됩니다.
아, 관람 포인트 해설 감사합니다. 하나만 만들어보자. 결국 무승부로 경기는 끝났습니다. 승리 요정이 되고 싶었지만 좀 아쉽네요. 그래도 안 진 게 어디야? 경기 다 보고 뒷도리로 더 하이 크로스 펍에 갑니다. 야무지게 메뉴가 나왔네요. 오늘 토트넘 경기를 본 소감 한마디씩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네, 진짜 또 오고 싶어.
<laughs> 오케이.
또 오고 싶었습니다.
오늘 토트넘 경기를 본 소감이 어떠신지요?
스타디움 규모가 굉장했다. 압도당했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 토트넘 경기를 본 소감이 어떠신지요?
쟤가 너무 귀엽다.
기손이 넘어가겠습니다. 경기를 이기진 못했지만 예쁜 face painting에는 재밌는 경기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하루 후회 없이 재밌게 여기서 놀다가 갑니다. 안녕.
아까 걔네 뭐라 한겨?
뭐랬지? 이거 뭐 토트넘 토트넘 뭔가 뭐 지 해리케인 안다는 거야. I know 해리케인 하길래 어 I know 쏘니 하니까 My name is 해리케인 이러던데.
아, 니도 해리케인이네?
응.
그래서 내가 만나서 반갑다 했어.
<laughs> Nice to meet you 하고 뭐랬지? 뭐 해리케인 하고 bye 쏘니 하고 good evening bro 하고 보냈어.
아, 허리케인.
해리케인 해리케인.
너 저주한 줄 알았어. 허리케인이라고 하잖아.